네, 안녕하세요. 본치한의원 원장 임웅진입니다. 오늘은요, 암의 대사 특징을 이용한 암 조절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요 전 피피티에는 그 천연물 치료, 천연물 그 한약재를 이용해서 다중표적하는 그런 어떤 치료 방법의 핵심 전략을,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요거는 하나의 보조적인 어떤 방식으로서 어, 암의 어떤 대사 특징이 있거든요. 그런 암의 대사 특징을 조절을 또 어떤 대사 특성 조절을 통한 암 억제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런 걸 알아보는 이유는 뭐냐면, 기존에 이제 표준 항암 치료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들을 다양하게 알아보는 것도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이리 알아보는 거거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그 신약 재창출이라는 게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어, 기존에 개발된 그 일반 그 약제들이 있거든요. 그 약제들을 갖다가 어, 이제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어, 지금 암이 이제 많이, 암의 특성이라든가 암의 기초 원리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밝혀지다 보니까 어, 기존에 이제 그 개발됐던 그 양약 그 성분들 중에서 이 암의 어떤 경로를 갖다가 이렇게 억제하거나 조정해 줄 수 있는 어, 약들이 그 속에도 이미 있더라. 그것들을 갖다가 컴퓨터 이제 시뮬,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왜냐면 빅데이터가 이미 이제 그 기존 약제에 대한 빅데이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갖다 컴퓨터로 검색을 해서 이제 아, 요 약은 이 암의 어떤 요런 경로로의 도움이 되겠다 하는 것들을 이제 그 후보약을 선정을 해서 이제 약 탐색을 해서 screening을 통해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한 다음에 거기에 이제 유효성이 생기면 이제 세포 배양을 통해서 또 세포 실험도 하고, 그다음에 또 동물 실험을 통해서 또, 또 여기까지 통과되면 또 임상 실험까지 하면서 이런 식의 어떤 나름대로 약제의 어떤 기존 약제를 재발견하는 거죠. 예, 그런 과정을 통해서 또 밝혀진 것들이 예, 몇 가지가 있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중요한 건 암세포 대사 특성 이용한 암 억제법. 첫째, 이제 암세포는 저번에도 했지만 바르부르크 효과 때문에 해당 과정이 대개 항진이 되고 대신에 미토콘드리아 유산소 그 과정이 억제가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특히 이제 해당 과정이 암세포를 해당 과정이 이제 주 에너지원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대사의 그 메인 어떤 그 방법을 써먹는데, 그러면은 암세포를 억제를 하려면 이 얘가 좋아하는 해당 과정을 갖다 억제를 하는 어떤 방법을 하게 되면 또 암이 약간 억제되지 않겠느냐, 그런 취지에서 나온 건데, 그게 뭐냐면, 어, 고농도 비타민C 점적 주입법이라는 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투 디옥시, 그러니까 투 디옥시 글루코스라는 어떤 물질이 있거든요. 어, 얘네들이 뭐냐면 어, 분자 구조가요, 포도당하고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암세포들은 기본적으로 포도당을 holic한다, 막 빨아들인다 그랬잖아요. 요, 요거를 억제하는 대신에 포도당에 의존해서 에너지 대사를 생산하다 보니까 포도당을 막 빨아들이고 있거든요. 근데 고, 저기 요 고농 비타민 C라든가 요 투디지라는 디옥시글루코스라는 요 물질이 분자 구조가 포도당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갖다가 먹이게 되면, 우리가 이제 섭취를 하게 되면 이 성분들을 포도당 대신 해당 과정으로 빠, 빨아들이게 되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 포, 이제, 어, 일반적으로 요 해당 과정에 어떤 효소라든가 요런 거 아니면 또 해당 과정에서 어떤 활성산소라든가 요런 걸 발생하게 하게 해갖고요, 에이티피 생성을 감성을 시, 이렇게 감소시키거든요. 그래서, 어, 요 물질들이 해당 과정의 기능을, 암세포의 해당 과정을 억제를 해서 결국 암의 증식을 갖다 대사 증식을 예, 억제를 하는 방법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요 디클로로 아세트산, 아, 디클로로 초산 나트륨 디씨에이라는 물질이 있고요. 또 하나 케틴, 케톤 식이요법이라 그래갖고 혹시 저탄고지식이라는 얘기 받지, 많이 들으셨죠? 그게 뭐냐면 탄수화물 단백질을 최소화하고 지방 어떤 지방산 어떤 중쇄지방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섭취를 함으로 인해서, 어, 어떤 그 포도당의 활, 어떤 섭취를 줄이게 함으로 인해서 대사를 또 억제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리고 요게 흔히들 케톤식이요법을 그 비만 살 빼는 방식으로도 저탄고지요법 해갖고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방법을 활용하게 되면 마찬가지로도 에이티피 생성이 감소가 되고 또 활성 음, 산소, 요 산호가 있는데 살, 산소입니다. 활성산소 생성이 항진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아까 그 컴퓨터 시뮬레이션 기존에 이제 개발된 약이 있었는데, 저기 이 디설파람이 뭐냐면요, 기존에 옛날에 술 못 먹게 하는 약이 있었거든요. 금주약이라 그래갖고 기준. 근데 요게 되게 이제 위험하다 그래갖고 음, 많, 지금 활용을 안 했었는데, 아, 요 성분이 오히려 또, 어, 이 저기 암세포의 대사 특성에는 암을 억제하는 활성산소를 많이 발생시켜서 암세포를 증식을 갖다 억제하고 암세포를 사멸을 유도한다는 어떤 그런 기전들을 컴퓨터 시뮬레이션에서 발견이 됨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디설파람이라니까 또 오라, 오라노판도 이것도 같은 어떤 약물인데 요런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르테수네이트는 뭐냐면 이 개똥쑥에서 추출한 그 말라리아 치료제인데요. 이게 또 이제 그 그 암세포의 어, 활성산소를 갖다가 많이 발생시켜서 암세포를 죽이게 하는 어떤 그런 성능, 효능이 있다고 이제 발기, 재발견이 된 거고요. 또 반지련이라는 이거 한약재 성분인데 얘 또한 같은 원리 기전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제 암의 그 해당 대사를 억제하게 하면서 활성산소를 많이 발생해서 암세포가 정상세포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고 암세포에만 특별히 더 손상을 많이 가게 하는 그런 방법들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독시사이클린이라든가 메트포르민, 요거는 대표적인 당뇨 나름대로 당뇨 조절하는 약이거든요. 요게 또 미토콘드리아를 억제를 해서 활성산소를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근데 특히 암세포의 미토콘드리아에 많이 이렇게 들어가서 활성산소를 많이 발생되게 해서 암세포를 사멸케 하는 어떤 그런 데 활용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요런 몇 가지 방법인데 조금 이따 들어가면 조금 구체적인 기전, 원리 기전들이 좀 나올 거예요. 요거는 이제 총체적인 개념으로 그렇게 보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어, 암세포도 어, 암이 참 재밌어요. 암이 활성산소로 인해서 염증이 진행되면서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바뀌었는데, 어, 또한 이 활성산소가, 그러니까 활성산소 때문에 암세포가 생겼는데 암세포도 또 활성산소를 되게 싫어해요. 또 암세포 때 치명적으로 죽, 많이 죽기도 하고요. 그래서 활성산소, 산소의 생성을 이제 항진시켜서 세포, 암세포를 죽게 하는 방법이라는 뜻이거든요. 예, 그리고 다음 넘어. 음, 한약과 대사동안 또 암억제의 한 또 하나의 예시인데요. 일단은 요 그림 하면 되게 많이 제가 봤을 거예요. 저기 했을 건데, 일단은 이제 그 증식 자극, 예를 들어서 아이지에프원이라든가 포도당을 많이 먹어서 인슐린 수용체가 이렇게 자극을 받으면 피아이쓰리케이라든가 이 피아이쓰리케이, 에이케이티, 엠토르 신호, 이게 증식 신호, 대표적인 암 증식, 원래 세포 증식도 하고 결국은 그게 또 오버가 되면 암 증식까지도 연관되는 어떤 신호인데, 요거를 실리마린이라는 요 성분이 억제를 하는데, 이 실리마린이 어디 바로 뭐냐면요, 그 어, 밀키스이라는 씨앗에서도 있지만 엉, 우리가 흔히들 한약에서 엉겅퀴 성분들이 있죠. 생약 성분 중에 이 엉겅퀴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요게, 어, 요것도 억제를 하고요. 이, 그 다음에 또 해당 과정을 또 이 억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저산도, 이제 요게, 어, 어, 에크트 엠토르가 이거, 요게 활성화되면 또 요거에 의해서 저산소 유도인자가 또 활성화가 되거든요. 근데 요게 바로 또 이 저산소 유도인자까지도 또 이렇게 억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어, 이 저기, 음, 암세포는 피케이엠투라는 오탄당 인산 경로를 갖다가 이렇게 진, 간다 그랬잖아요. 그게 바로 저산소 유도인자 때 활성화가 많이 되는데, 이 실리마린이 이 저산소 유도인자를 억제를 함으로 인해서 또 이 피케이엠투, 요게 이제 대사 경로인데, 정상 대사는 보통 포도당이 피케이엠원이라는 경로를 통해서 가는데, 이 암은, 암세포는 피케이엠투라는 경로, 오탄당 인산 경로를 통해서 저번에 왜 뭐, 어, 핵산, 단백질, 지방산 많이 만들어서 암의 증식에 필요한 재료들을 갖다 만드는, 많이 만드는 경로가 바로 이 경로거든요. 근데 요게 바로 저산소 유-, 이제 저산소 유도인자에 의해서 많이 활성화가 되는데, 이걸 억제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요 과정을 또 피케이엠투를 억제하는 그 한약 성분 중에 어, 자초라는 게 있거든요. 자근이라는 거, 어, 비알엠 이칠공의 한 구성 요소, 약 성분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것도 또한 여기 이제 이 경로를 갖다 억제를 한다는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실리마린이 보면 혈관 신생이라든가 증식 항진, 침윤 전이 촉진, 이것도 또 억제를 하고요. 디엔에이 유전자에서 실관 형생 증식하는 이런 신호들을 또 이제 억제를 하고요, 작용을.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음, 그래요. 어, 그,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고, 그러니까 쉽게 하면, 어, 엉겅퀴라는 어떤 그런 그 천연 함유물이 복합 성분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여러 가지 경로를 갖다 이렇게 동시에 커버를 하기 때문에 단일 표적 어떤 그, 어, 항암 표적 치료제보다는 훨씬 더, 어, 그 커버할 수 있는 능력이 많다는 얘기를 예시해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아, 요것도 뭐 대, 한 대사치료는 앞에 하고 비슷한 건데, 일단 실리마린 또 나오죠. 그 다음에 투디지, 아까 투, 음, 뭐죠? 그, 그, deoxy 뭐 glucose 있었죠? 그것들. 그 다음에 요 케톤식도 이 glucose에서 해당 과정을 억제하는 과정. 왜냐면 케톤식은 왜 glucose를 바로 억제하냐면, 어, 저탄고지라 그랬잖아요. 탄수화물을 최소화하고 지방 대신에 중쇄지방이라 지방산을 많이 섭취를 함으로 인해서 아예 이제 glucose의 어떤 양 자체를 제공을 적게 한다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 케톤식 자체는 또 glucose에서 오탄당 인산에서 피케이엠투라 그래요. 이게 바로 이 오탄당 인산 경로로 가는 게 바로 피케이엠투거든요. 그 과정을 또 이렇게 당연히 억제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아르테수네이트하고 반지련, 그 다음에 고농도 비타민C 점적 주사. 요게 뭐냐면 고타민 비타민C, 이제 고농도의 비타민씨를 갖다가 정맥 주사하게 되면 요게 특히 포도당을 holic하는 암세포들한테 들어감으로 인해서 그 암세포 속에서 활성산소를 되게 많이 발생을 시키거든요.
어, 특히 요, 어, 그러면은 그 암세포의 유전자가 변형이 되면서 암세포가 자살이 되는 세, 세포사가 일어나거든요. 그렇게 하는 그런 원리에서 이제 암을 또 억제하게 된다는 뜻이고요. 이 반지련하고 그것도 같은 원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르테수네이트는, 어, 정확히 얘기하면은 암세포가 또 철분, 철 성분이 또 많이 일반 세포보다는 한 세 배에서 그 네 배 이상 많이 함유를 하고 있는데, 이 아르테수네이트가 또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철성분과 어떤 원리를 이용해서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되면서 케로토시스라는, 아, ferroptosis라는 어떤 세포 자살 어떤 기전이 또 하나 있거든요. 그 자세한 건 아마 다음 강의쯤 할 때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활성산소를 많이 발생시켜서 이렇게 또 암, 그 암세포를 다 사멸을 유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디씨에이도 아까 또 나왔던 물질이죠. 디클로로 아세트산 나트륨이라든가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오라노판, 디설파람도 요런 성분들 아까 얘기했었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메트포르민이라든가 레스베라트롤 같은 어떤 성분들이 또 이제 이 암이요, 포도당도 홀릭하지만 또 단백질 중에서 글루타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글루타민을 티씨에이 회로로 이렇게 들어가서 어, 나름대로 또 이제 포도당이 부족할 때는 또 글루타민을 이용해서 이제 암이 또 대사를 하거든요. 그거를 또 억제해주는 메트포르민과 레스베라트롤 또 그런 어떤 과정을 또 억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어, 미토콘드리아 유산소 대사 그쪽에 호흡 사슬이라 그랬거든요. 그거를, 그거를 또 메트포르민하고 레스베라트롤이 억제를 하면서 활성산소를 많이 발생시키게 함으로써 특히 이제 주로 암세포 쪽으로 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선택적인 어떤 대사 조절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반 세포보다는 어, 암세포의 특성 때문에 이런 약성분들이 암세포에 더 주요 작용을 해서 정상세포는 크게 손상을 안 주고도 이런 기능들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리마린, 그 아까 디인돌리메탄, 요 디인돌리메탄은 어, 뭐에 많이 하냐면 저기 우리 그, 어, 야채 있죠. 어, 야채, 녹즙, 야채 뭐 이런 데 많이 들어가 있는 그 성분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거에서 바로 또 저산소 유도인자를 또 억제를 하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많이 섭취해 줌으로 인해서 또 하나의 그 암의 대사 특성을 억제를 시킴으로 인해서 암의 증식이라든가 혹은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음, 억제를 시킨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베자피, 어, bezafibrate 요 약은 또 뭐냐면 그 콜레스테롤, 그 피 속에 혈중 콜레스테롤을 억제하는 약이거든요. 근데 요 성분이 또 뭐 미토콘드리아 신생을 갖다가 촉진하는 경로 어떤 작용이 있기 때문에 어, 단순히 항고지혈이라든가 뭐 이런 약뿐만 아니라 어, 미토콘드리아 신생을 통해서 이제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활성화하게 되면 또 암세포는 그 해당 대사 쪽만 강조가 되는데 얘가 또 활성화되면 또 나름대로 암한테는 또 약간 좀 불리한, 왜냐면 요게 활성화되면서 활성산소가 또 발생이 되면 또 암을 갖다 이렇게 활성산소 피폭을 입혀서 이렇게 줄게 만드는 어떤 기름 원리 기전들이 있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어, 그러니까 바로브로코와 반대의 작용을 하게 하는 게 또 이 어, 피자 피브레이트 이런 어떤 약성분이 기존의 그런 어떤 개발된 약이 또 항암제 같이 또 쓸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대사 특징을 이용한 항암제가 되는 거죠. 예, 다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암세포의 선택적 산화 스트레스. 그러니까 이제, 어, 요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앞에 얘기한 것들에 대한 총정리 그림인데, 어, 기본적으로 어쨌든 뭐 반복되는 건데 간단히 살펴볼게요. 어쨌든, 어, 암세포의 어떤 포도당 홀릭하는 대사 특징이 있다 보니까 그 대사 특징을 이용해서, 어, 해당 과정에서 얘, 얘 투 디옥시 글루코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바로 여기서 해당 과정에서 쭉 넘어가려면 그 해당 과정에 효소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헥소키나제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바로 이 deoxyglucose가 억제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해당 과정을 억제를 해서 암세포의 대사를, 어, 불편하게 만들어서 줄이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또, 어, 반지련이라든가 고농도 비타민씨 주사는 아, 알다시피 활성산소도 생성량을 올려서 암에게 치명적이게 하게 만들고요. 동시에 또 해당 과정을 또 억제하게 되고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오탄당 인산 경로를 또 억제를 한다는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또 케톤, 어떤 식이요법으로서는 또 암 환자들한테 조금 도움되는 게 케톤 식이요법을 하게 되면, 어, 포도당을 양을 원천적으로 좀 억제를 하게 되고, 또 오탄당 인산 경로를 또 억제를 하게 되면 아까 같이 핵산이라든가 뭐 디엔에이디, 피에이치라든가 지방산이라든가 그래서 암세포 증식을 갖다 조금 속도를 지연시킬 수 있다는 어떤 기본 원리가 도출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볼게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산소 나노 버블 수 있는데 요거는 제가 뭔지 잘 모르겠어서 설명 저도 안 드릴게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메트포르민이 아까 같이 얘기했지만 미토콘드리아의 산화적 인산화에 저항을 걸면서 활성산소를 좀 발생이 되게 함으로 인해서 또, 어, 이렇게 어, 이 원리 기전을 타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시사이클린 뭐 이런 것들이 또 미토콘드리아를 억제를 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메트포르민이라든가 독시사이클린이나 이런 약성분 이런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사, 미토콘드리아의 산화적 인산화 과정을 조금 억제를 함으로 인해서 활성산소를 발생을 시켜서 어, 이렇게 암을 갖다 억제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A, 요 산화 과정 저기를 하면서 에이티피 생성은 억제를 하고 활성산소 양은 늘리게 함으로써 어, 세포의 활동에, 암세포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는 감소시키고, 목적이 취지가 뭐냐면 감소시키고 그 다음에 또 암세포를 치명적으로 손상을 시키는 활성산소 양을 늘려서 결국 암세포의 세포사를 유도한다는 뜻이고요. 특히 이제 디설파람이라든가 오라노판 이런 약제들이요, 특히 저기 세포 속의 활성산소를 엄청 증폭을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또한 곁들여서 이렇게 세포사를 유도하는 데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 그래서 요 하나만 갖고는 재미가 없는데 이런 것들의 방법들을 원리를 이용해서 조합을 하게 되면 나름대로 또 어, 기존의 어떤 방법으로 안 될 때 하나의 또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어떤 그 길을 갖다가 이렇게 예시를 해주는 겁니다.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신약 제출에 의한 어떤 교모세포종의 보완인데, 이 교모세포종이 뇌세포종인데 이게 암 줄기성 그 뇌세포이기 때문에 어, 되게 좀 악성암이고 좀 난치성 암이거든요. 그, 그래서 그러다 보면 이제 보통 수술, 방사선, 항암제도 잘 말을 안 듣지만 그래도 어떤 하게 되면 교모세포종이 많이 증식을 하는데, 어, 특히 이제 요런 케톤 식이요법이라든가 투디지라든가 디씨에이라든가 아, 요런 것들로 인해서 바로브로크 효과를 억제를 하면서 바로 해당 과정을 억제하는 거거든요. 바로브로크를 억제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아, 하이드록시 클로로킨이라든가 이트라코나졸이라든가 메벤다졸, 요거 메벤다졸 되게 유명하죠. 왜 가끔 그 저 강아지 구충약이 왜 항암 효과가 있네 없네 하고 세상을 한번 떠들썩한 적이 있었잖아요. 어, 그 메벤다졸이 있는데 요런 요 메벤다졸하고 요 유사 종류가 있어요. 또 뭐 동물 구충약, 뭐 사람 구충약, 뭐 요런 종류가 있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대동소이하게 다 같은 기능들을 해서 얘가 왜 이제 효과가 좀 있냐면 세포 분열 증식할 때 꼭 세포가 이제 두 개로 모세포에서 딸세포로 나눠질 때, 어, 핵이 이렇게 방추차를 중심으로 해서 그 microtubulin이라든가 그 방추차가 그런 성분들인데 그거에 의해서 갈라져서 이렇게 핵이 양쪽으로 갈라진데 요 microtubule을 생성을 억제를 해서 세포가 분열을 못하게 해서 암세포가 증식되는 걸 막는 방법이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거 하나뿐만 아니라 몇 가지 또 연관된 그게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암세포에 많이 했었는데 요 하나 방법은 의미가 있지만 그렇다고 그 암세포가 워낙 다양한 어떤 경로로, 어, 예, 다양한 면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 하나만 갖고 또 모든 걸 다 뭐, 음, 누구나 다 된다고 이렇게 하기는 좀 뭐하니까 그래서 다양한 방법들을 이렇게 공, 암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게 어, 어느 때는 이 방법이 효율적일 때도 있고 어느 때는 저 방법이 효율적일 때도 이런, 이런 걸 알려면 기본적으로 자기 본인이 많이 알고 있어야지 거기서 적절하게 선택을 하고 또 조합할 건 조합하고 이런 어떤 상황들이 그 기초 체력이 길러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강의를 조금 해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요, 그 다음에 요거에서 또 제가 하나 조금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어, Wnt하고 beta-catenin 요런 cell signaling 신호의 어떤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hedgehog가 하나, 어, hedgehog라는 신호가 있고, 그 다음에 Notch라는 신호가 있는데, 요 세 가지가 대, 대개 뭐냐면, 암 줄기 세포를 형성하게 하는, 증식하게 하는 신호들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신호들이 많이 어, 활성화되면 그 암은 무조건 악성암 쪽으로 가고요. 잘 컨트롤이 안 되는 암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특히 요 beta-catenin, 요, 요, 저 Wnt 요 신호를 억제하는 게 메반, mebendazole이라든가, 요것도 이제 구충약입니다. 사람 구충약일 거예요. 이건 이베멕틴인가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알베, 알베 뭐, 뭐 그런 거 있는데, 알, 예, 그거, 그 다음에 비타민 디 쓰리, 아, 이베멕틴 여기 나오네요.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요거는 바로 요 Wnt 신호를 갖다 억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티알에이라고 하는 거는 이 Notch 신호를 또 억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벤다졸, 그 다음에 이트라나졸, 또 비타민 디 쓰리, 요것도 hedgehog를 또 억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트포르민이라든가 케틴 식이요법, 또, 어, fenofibrate, 아까 그저 고지혈약 같은 거 콜레스테롤 억제하는 거라 그랬죠. 그 다음에, 어, 비타민, 요, 그래서 그 지방간 약이 아마 쓰는 약이가 그럴 거예요. 이게 일반적으로는. 그 다음에 비타민 디 쓰리, 또 요, 저기, 어, all-trans, 어, retinoic 그 acid하고 에이티알에이라 그러는데요. 요런 거라든가 아니면 acetyl L-carnitine, 요거 아마 건강 보조식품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 이런 것들이 또, 어, FOX에도 박소라는 어떤 그, 어, 신호를 갖다 활성화시켜서 또 이 암을 갖다 억제하는 쪽으로, 어, 요건 되게 좋은 신호라 그랬죠. 나름대로. 네, 그렇게 된다는 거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hydroxychloroquine이라는 어떤 성분들, 또 beta-caryophyllene 성분들은 씨엑스알포라고 씨엑스씨엘 십이, 요거는 뭐냐면, 음, 화학 주성에 관계된 물질들이라 세포가 이제 뭐, 어, 이렇게 이주하고 뭐 그런 데들 그런 어떤 과정들에 연기하는 물질을 억제함으로써 또 이제 교모세포종. 왜냐면 이 교모세포종이 암줄기세포들이 되게 다양한 면으로 이게 치료가 잘 안 되는, 이제 쉽게 말하면 다양한 경로하고 얽히는 암일수록 치료가 되게 잘 안 되는 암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다양한 경로들이 있기 때문에 그 각각 경로들에 대한 그 억제하는 어떤 성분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표시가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인 혹은 combination을 통해서 여러 가지 그 활용의 어떤 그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얘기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참고적으로 어, apoptosis 하면 세포 자살이잖아요. 어, apoptosis가 어, 세포 자살이 일어나는 경로가 외인성 경로하고 내인성 경로인데, 요거는 한번 좀 상식적으로 좀 알아줬으면 좋을 것 같아 갖고 제가 하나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외인성 경로하고 내인성 경로가 있는데, 내인성 경로는 시작이 되는 미토콘드리아부터 시작되거든요. 그래 미토콘드리아 cytochrome C가 이제 이렇게 되면 procaspase라는 구 나인이라는 이런 물질이 또 이렇게 활성화 촉진이 되고요.
그러면서 이게 pro가 딱 떨어지면서 caspase nine이 되고, caspase nine이 단백질 절단에 의한 활성화가 되면서 이제 caspase three라든가 caspase 칠이 돼, 이제 seven이 되면 이제 세포 자살 apoptosis를 일으키게 된다는 그런 어떤 경로가 하나 있는데, 이걸 내인성 경로라 그러고요. 하나는 이제 외인성 경로인데, 요거는 이제 어, initiate caspase는 뭐냐면 이제 시작을 알리는, caspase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성분들이거든요. 그래서 procaspase 팔이라는 게 있고 또 procaspase 텐이라는 게 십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어, 좀 활성화되면 pro라는 게 떨어지면서 caspase 팔, caspase 십이 되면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특히 이제 어, execute caspase 이렇게 이제 분비가 되면 이렇게 프로 어, caspase three하고 procaspase seven이 있었죠. 요, 저, 요, 어, 어. 요런 것들이 이제, 어, 요런 과정에서 합쳐지면서 이쪽으로 가면서 세포사들을 유도한다는 그런 외인성 경로. 뭐, 이 구체적인 이름들이야 뭐 하겠지만, 아, 이렇게 외인성 경로도 있고 내인성 경로도 있고 세포들이 그런 경로를 통해서 이렇게 apoptosis를 일으키면서 암세포가 스스로 소멸이 된다든가 이런 과정을 겪는구나 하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 암 예방법에 대해서도 동영상 하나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암이 이미 걸렸을 때 핵심 치료 전략에 대한 동영상도 하나 올려드렸고요. 요거는 뭐냐면, 음, 기존 그 항암제, 현대 항암 치료 갖고도 또 안 되는 게 너무 많으니까 암의 어떤 대사 특징을 이용해서 또 암을 억제할 수 있는 방법도 하나 여-, 좀 이렇게 여유를 알아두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 갖고 오늘 발표해 드렸으니까 많이 참고되시기 바랍니다.